자, 오늘은 이 카톡 기프티콘에 대한 오해와 숨겨진 기능을 빠르게 알아볼 건데요. 바로 첫 번째, 가끔 쓰러 가기 귀찮아서 안 쓰는 쿠폰 있잖아요. 그래서 당근마켓에 보면 기프티콘 판다고 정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걸 보면 만 이천 원짜리를 만 원에 팔고 있는데요. 어차피 본인은 안 쓰니까 이렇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싸게 해서 올리는 거죠. 근데 이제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 두 개의 기프티콘이 있는데요. 왼쪽은 받은 지 얼마 안 된 거고 오른쪽은 한번 연장한 겁니다. 딱 봐도 한눈에 보이는 차이가 있는데요. 바로 이 취소 환불 버튼입니다. 여기서 가끔 헷갈리시는 게 이걸 누르면 내가 받은 게 취소되고 보낸 사람한테 환불된다고 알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구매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보낸 사람이 아닌 내가 환불받게 되는 건데요. 심지어 여기 나와 있듯 선물한 사람에게 따로 알림이 가지도 않죠. 근데 왜 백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만 돌려주는 건지는 이해가 좀 안 가. 환불 버튼을 누르면 기프티콘 색깔이 회색으로 비활성화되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럼 여기 아래 환불 정보 입력을 누르고 간단히 내 계좌만 입력하면 되는 거죠. 그럼 바로 영업일 삼 일 이내에 계좌로 환불된다는 알림톡이 하나 오는데 평일이면 보통 하루 이틀 내에 처리됩니다.
와, 그럼 안 쓰는 건 다 환불하면 되겠네요. 어차피 보낸 사람은 모른다면서요.
정확히 말하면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아까 환불할 때 이런 메시지가 떴잖아요. 환불 시 선물한 친구에게 알림이 가지 않습니다. 이 말은 맞아요. 상식적으로 굳이 선물한 사람한테 환불한 거 알려줘서 좋을 게 없기 때문이죠. 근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톡 선물함에 가면 주문 내역이라고 있는데요. 누르면 그동안 내가 선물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빨간 글씨가 핵심인데 이렇게 구매 결정이나 구매 결정 사용 완료로 돼 있다면 정상적으로 그냥 사용한 거고요. 결제 완료라고 떠 있다면 내가 결제만 완료한 거고 아직 상대방이 사용하지는 않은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처럼 사용 결정 완료라고 떠 있는 게 간혹 있을 텐데요. 네, 이게 바로 환불했다는 겁니다. 환불이라고 대놓고 써놓으면 좀 그러니까 카톡에서 일부러 애매하게 표시해 놓은 거죠. 근데 이왕 선물했으면 이런 건 굳이 안 찾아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